독일이사의 건강 플러스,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집에서 가장 믿음직스러운 가전제품이 무엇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망설임 없이 냉장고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신선한 음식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고마운 존재니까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가장 신뢰했던 바로 이 냉장고가 특정 음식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는 공간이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무심코 냉장고에 넣어뒀던 그 음식들이 영양소가 파괴되는 것을 넘어 심지어 우리 몸에 해로운 독소를 만들어내고 음식 고유의 생명력마저 잠재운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쩌면 지난 수십 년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생각하며 먹어왔던 음식들이 우리 몸에 차곡차곡 독을 쌓아 염증을 일으키고 온갖 병의 불씨를 만드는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평생을 상식이라 믿어왔던 행동이었기에 지금 이 이야기가 낯설고 믿기지 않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 고개를 끄덕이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냉장고에 들어가는 순간 맛과 영양은 물론 우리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음식들을 콕 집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그 중에는 몸에 좋다고 알려져 오히려 더 꼼꼼하게 챙겨 드셨을 음식도 포함되어 있으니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물론 그럼 도대체 어디에 두라는 거야 하며 답답해하시지 않도록 가장 완벽한 보관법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도 오늘부터 제대로 알고 건강 챙겨야겠다 하고 다짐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몇 분이나 저희와 같은 마음인지 확인하고 서로 응원하는 큰 힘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 집 냉장고의 충격적인 배신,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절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첫 번째 주인공을 공개합니다. 바로 새빨간 건강의 상징, 토마토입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와서 음식을 정리할 때 토마토는 늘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처럼 냉장고 채소 칸으로 향하곤 했죠. 그게 가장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이라고 철석같이 믿어왔으니까요. 그런데 그 당연했던 행동이 과연 어떤 결과를 불러왔을까요? 저도 예전에는 마트에서 싱싱한 방울토마토 한 팩을 사오면 고민할 틈도 없이 바로 냉장고 채소 칸으로 직행시켰거든요. 그게 너무나 당연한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냉장고에 들어간 토마토는요, 겉모습은 그대로일지 몰라도 속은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이건 단순히 맛이 좀 덜해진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최근 과학자들이 밝혀낸 사실은 아주 간단합니다. 토마토를 차가운 곳에 두면 토마토 스스로 맛과 향을 만들어내는 기능이 고장 나버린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토마토가 지닌 맛 공장이 멈춰버리는 셈이죠.
더 중요한 것은 한 번 멈춘 공장은 다시는 가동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한 번 들어갔다 나온 토마토는 실온에 아무리 오래 두어도 더 이상 예전의 그 진하고 풍부한 맛과 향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겉은 멀쩡해 보여도 속은 이미 밍밍한 토마토가 되어버린 것이죠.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토마토는 원래 따뜻한 남미의 안데스 산맥이 고향인 열대식물의 열매입니다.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지금은 전 세계인의 사랑을 듬뿍 받지만 이 토마토가 처음 유럽에 전해졌을 때는 무려 200년 동안 아무도 먹지 않는 관상용 식물이었다고 해요. 심지어 독사과라는 무서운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죠. 그러다 18세기 이탈리아의 가난한 사람들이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토마토를 빵이나 파스타에 넣어 먹기 시작하면서 그 환상적인 맛과 가치가 비로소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겁니다. 이런 애를 갑자기 춥고 어두운 냉장고에 가둬버리니 토마토 입장에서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비상생존 모드에 돌입하는 겁니다. 지금은 맛이랑 향을 낼 때가 아니야. 일단 살아남고 보자 하면서 스스로 맛과 향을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 결과 우리는 아무 맛도 아무 향도 없는 그냥 빨간색 물컹한 덩어리를 먹게 되는 거고요. 혹시 냉장고에 두었던 토마토에서 왠지 모를 밍밍함과 풋내를 느껴보신 적 없으세요? 그게 바로 맛을 내는 스위치가 꺼졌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럼 이 소중한 토마토, 어떻게 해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조건 실온 보관입니다. 여기서 우리 집 토마토를 200% 지켜낼 4가지 핵심 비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첫째, 방울토마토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요즘은 일반 토마토보다 방울토마토를 더 자주 드시는 분들이 많죠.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보다 껍질이 살짝 더 단단해서 실온에서 조금 더 오래 버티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근본은 똑같아요. 방울토마토 역시 냉장고에 들어가면 맛과 향을 내는 스위치가 꺼져버립니다. 그러니 꼭 실온에 보관해주세요. 단, 이미 너무 익어서 며칠 내로 물러질 것 같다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셨다가 최대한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토마토를 금방 무르게 만드는 나쁜 이웃들을 피해야 합니다. 먼저 실온에 토마토를 보관하실 때입니다. 바나나와는 같은 과일이라도 함께 두시면 안 됩니다. 토마토를 실온에 보관할 때는 바나나와는 같이 두는 것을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사과는 냉장 보관하시죠? 이 사과와 바나나 옆에 토마토를 두는 것은 최악의 조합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사과나 바나나 같은 과일들은 스스로를 늙게 만드는 에틸렌 가스라는 노화 호르몬을 아주 많이 내뿜기 때문입니다.
토마토가 이 가스에 노출되면 숙성 속도가 급격히 빨라져 금방 물러터져 버려요. 셋째, 반대로 토마토 자체가 나쁜 이온이 될 때도 있습니다. 토마토 역시 이 에틸렌 가스를 생각보다 많이 배출합니다. 그래서 오이나 상추, 브로콜리처럼 예민한 채소들 옆에 토마토를 두면 채소들이 금방 누렇게 변하고 시들어버려요. 따라서 토마토에게는 독립된 공간을 마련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급적 다른 과일, 다른 채소와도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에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 실온에 며칠 두었던 토마토가 살짝 물러지기 시작했나요? 절대 버리지 마세요. 바로 이때가 토마토를 가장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올리브유에 달달 볶아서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냉동해 보세요. 토마토의 핵심 영양소인 리코펜은 생으로 먹을 때보다 기름과 함께 열을 가했을 때 우리 몸에 흡수되는 비율이 최대 5배까지 높아집니다. 살짝 물러진 토마토는 요리하기에 딱 좋은 상태이니 이게 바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가장 지혜로운 보관법이자 영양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건강 요리법인 셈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맛을 지켜낸 토마토를 꾸준히 먹으면 우리 몸은 어떤 선물을 받게 될까요? 토마토의 상징인 리코펜 성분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늙고 병드는 것을 막아주는 고마운 성분이죠. 특히 전립선암과 유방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굳건히 지켜주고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맛있는 토마토 한 알에 담긴 놀라운 생명력. 이제 냉장고에 가두지 마시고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음식은 이걸 냉장고에 넣는 사람이 있어 싶으면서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식품입니다. 바로 자연이 만든 달콤한 선물, 꿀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꿀은 인간이 찾은 식재료 중에 거의 유일하게 유통기한이 없는 사실상 영원한 식품입니다. 실제로 이집트 피라미드 안에서 3000년 된 꿀단지가 발견되었는데 놀랍게도 그 내용물이 전혀 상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상태였다고 해요. 꿀 자체가 박테리아나 곰팡이가 살 수 없는 완벽한 천연 방부제인 셈이죠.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식품을 우리가 굳이 냉장고에 넣어서 망가뜨리는 실수를 하곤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꿀에게 냉장고는 최악의 환경입니다. 냉장고에 들어간 꿀은 얼마 지나지 않아 하얗게 굳어버립니다. 마치 설탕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결정화 현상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저 곰팡이 폈나 하면서 아까운 꿀을 버리시는 경우도 있죠.
이건 곰팡이가 아니라 꿀이나 너무 추워요 하고 비명을 지르는 신호일 뿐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요. 바로 습기입니다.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 생기는 미세한 물방울들이 꿀 안으로 스며들면 꿀의 철옹성 같던 항균 능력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꿀의 수분 함량이 높아지면서 효모가 활동을 시작하고 꿀이 서서히 발효되며 시큼하게 변질될 수 있는 거죠. 꿀의 강력한 항균 효과는 우리 몸의 염증을 막아주는 핵심 효능인데 잘못된 보관으로 이 능력을 우리 손으로 없애버리는 셈입니다. 3000년을 버티는 생명력을 가진 꿀을 단 며칠 만에 평범한 설탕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꿀 보관의 정답은 뭘까요? 뚜껑을 꽉 닫아서 서늘한 실온에 두시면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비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요즘 많은 분들이 간편하게 사용하려고 마트에서 플라스틱으로 된 꿀을 구입하시는 경우가 있죠. 특히 짜서 쓰는 플라스틱 통에 든 꿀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왠지 플라스틱은 실온에 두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때문이죠. 하지만 꿀에게는 용기가 유리든 플라스틱이든 상관없이 차가운 온도가 독입니다. 플라스틱 통꿀도 냉장고에 들어가면 똑같이 하얗게 굳고 항균 성분이 파괴됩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기죠. 딱딱하게 굳은 꿀이 입구를 꽉 막아서 짜서 쓸 수도 숟가락으로 팔 수도 없는 난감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용기 종류와 상관없이 모든 꿀은 실온 보관입니다. 그리고 꿀을 뜰 때는 반드시 마른 숟가락을 사용하세요. 꿀은 수분을 빨아들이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 침이나 물기가 묻은 숟가락을 사용하면 그 순간부터 꿀단지 안에서 세균이 번식하기 시작해요. 작은 물방울 하나가 명품 꿀 전체를 변질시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꿀이 하얗게 결정화되었다고 버리지는 마세요. 40도에서 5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꿀병채로 담가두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예쁜 황금빛으로 돌아올 겁니다. 단, 너무 뜨거운 물은 꿀의 좋은 효소들을 파괴할 수 있으니 꼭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이렇게 좋은 꿀, 어떻게 먹으면 우리 몸에 더 좋을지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꿀은 에너지와 회복의 원천입니다. 꿀의 주성분인 포도당과 과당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다른 소화 과정 없이 바로 에너지로 전환되는 단당류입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지쳤을 때나 어르신들이 기력이 없을 때 꿀물을 마시면 즉각적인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꿀에는 18종의 아미노산과 다양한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어 피로 해소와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꿀은 천연 항생제라 불릴 만큼 강력한 항균 효과를 지녔습니다. 꿀 속에는 우리 몸의 상처나 염증을 완화하는 놀라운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꿀벌이 만들어내는 프로폴리스와 과산화수소 성분은 세균의 증식을 막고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목이 칼칼하거나 입안이 헐었을 때 꿀을 한 스푼 머금고 천천히 삼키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꿀의 항균작용을 활용한 과학적인 방법이죠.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장이 약하신 분들에게 꿀은 아주 좋습니다. 꿀은 속을 편안하게 하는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꿀에는 우리 장 속에 살고 있는 좋은 유산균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풍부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돕는 효과가 있죠. 또한 꿀에 포함된 다양한 효소들이 음식물의 소화를 도와 속이 더부룩할 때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셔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돌아기에게는 절대 금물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꿀이라도 만 1세 미만의 아기에게는 절대 먹여서는 안 됩니다. 아기의 장은 아직 미숙해서 꿀 속에 아주 드물게 존재할 수 있는 보툴리누스균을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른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아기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음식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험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분들이 편리함 때문에 무심코 저지르는 실수인데요. 바로 국민 식재료, 감자입니다. 혹시 사온 감자 한 봉지를 그대로 냉장고 채소 칸에 넣어두고 계시진 않나요? 싹 나면 안 되니까 오래 먹으려고 라는 생각으로요. 만약 그러셨다면 오늘부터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 행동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지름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감자는 냉장고처럼 차가운 곳에 들어가면 자기가 얼어 죽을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 자신의 녹말을 당분으로 빠르게 바꾸기 시작해요. 문제는 바로 이 달콤해진 감자를 우리가 요리할 때 발생합니다. 이 감자를 120도 이상의 고온에서 굽거나 튀기면 감자 속 당분과 아미노산이 만나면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아주 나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국제암연구소에서 인체 발암 추정 물질, 즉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물질로 분류한 독성 물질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생각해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는 감자, 명절에 부쳐 먹는 감자전이 잘못된 보관 하나 때문에 발암물질 덩어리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가정 내 감자 냉장 보관을 강력하게 금지하고 있어요. 그래도 싹 나는 것보다 낫잖아요 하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보세요. 약간의 싹을 막기 위해 우리 몸에 암을 유발할지도 모르는 물질의 생성량을 몇 배나 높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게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그렇다면 감자의 완벽한 보관법은 무엇일까요?
어둡고 서늘하며 바람이 잘 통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감자를 안전하고 신선하게 1년 내내 드실 수 있는 몇 가지 핵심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감자를 숨쉬게 해주세요. 감자를 사오시면 흙이 묻어있다고 바로 씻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안 됩니다. 껍질의 수분은 부패를 촉진할 뿐입니다. 씻지 않은 상태 그대로 비닐봉투에서 꺼내 종이봉투나 구멍 뚫린 상자, 그물망에 담아주세요. 감자도 숨을 쉬어야 합니다. 감자의 초록빛과 싹은 독이라는 신호입니다. 감자를 빛에 노출시키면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는데 여기에는 솔라닌이라는 천연 독성 물질이 생겨납니다. 복통이나 현기증을 유발할 수 있죠. 싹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감자에 싹이 나거나 초록빛이 보인다면 그 부분은 아주 깊이 완전히 돌려내고 사용하셔야 안전합니다. 의외로 감자의 싹을 막아주는 좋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의 싹이 자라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감자를 보관하는 상자에 사과 한두 개를 함께 넣어두면 훨씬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사과랑 멀리, 감자는 사과랑 가까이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감자에게는 의외의 최악의 이웃이 있습니다. 바로 양파입니다. 감자 보관 장소를 찾다 보면 자연스럽게 양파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양파도 감자처럼 어둡고 서늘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베란다 구석이나 주방 한쪽에 두 식재료를 사이좋은 이웃처럼 함께 바구니에 담아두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큰 실수입니다. 안타깝게도 감자와 양파는 함께 있으면 서로를 망가뜨리는 최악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습기를 내뿜는 감자 때문에 양파는 금방 물러 터져버리고 양파가 내뿜는 가스는 감자의 싹을 더 빨리 틔우고 썩게 만듭니다. 그러니 이 둘은 견우와 직녀처럼 반드시 멀리 떨어뜨려 보관하는 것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음식입니다. 혹시 어제 저녁 고기 드시고 남은 생마늘을 어디에 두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작은 그릇에 담아 다음에 먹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냉장고에 넣어두셨을 겁니다. 바로 그 평범하고 익숙한 습관이 마늘을 보약에서 평범한 향신료로 바꾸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네 번째 음식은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한국인의 소울푸드, 마늘입니다. 특히 껍질 까는 수고를 덜어주는 깐 마늘이나 다진 마늘 한 봉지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편리하니까요. 하지만 오늘부로 그 편리함과 마늘의 효능을 맞바꾸는 일은 멈추셔야 합니다. 냉장고에 들어간 마늘에게는 세 가지 비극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는 씁쓸한 배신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마늘 한가운데 초록색 싹이 빼꼼 내민 것 보신 적 있으시죠? 그 싹이 마늘 맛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마늘 특유의 알싸한 풍미는 사라지고 씁쓸한 맛만 남아 요리 전체를 망치게 되죠. 두 번째는 보이지 않는 습격입니다. 냉장고의 축축한 습기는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특히 껍질이라는 보호막이 없는 깐 마늘은 곰팡이의 직접적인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되어요. 눈에 보이지 않게 안쪽부터 번식하는 곰팡이는 간에 치명적인 독소를 만들 수 있어 정말 위험합니다. 곰팡이 핀 부분만 돌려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곰팡이 포자는 이미 마늘 전체에 퍼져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세 번째 비극은 바로 핵심 영양소의 소멸입니다. 우리가 마늘을 최고의 건강식품이라 부르는 이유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 때문인데요. 알리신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마늘의 독보적인 효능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냉장 보관하면 단 열흘 만에 이 알리신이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건강해지려고 먹는 마늘의 효능을 우리 스스로 반토막 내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마늘의 독보적인 효능을 온전히 지켜내는 최고의 보관법은 무엇일까요? 일단 통마늘은 그물망에 담아 서늘한 곳에 걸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이 마늘에게는 최고의 명당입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몇 달이고 거뜬합니다. 그리고 깐 마늘을 사셨다면 일주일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깐 마늘은 어쩔 수 없이 냉장 보관해야 하지만 일주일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양이 많다면 전부 다져서 얼음 틀에 넣고 올리브유를 살짝 부어 마늘 큐브로 얼려보세요. 요리할 때마다 하나씩 쏙 빼서 쓰면 정말 편하고 영양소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마늘의 능력을 200% 끌어올리는 10분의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마늘이 쪼개지거나 으깨질 때 만들어집니다. 마늘을 다진 뒤 요리에 바로 넣지 마시고 딱 10분만 실온에 그대로 두세요. 그 10분 동안 알리신 성분이 폭발적으로 생성되어 마늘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대로 보관하고 조리한 마늘은 우리 몸에서 천연 페니실린이라 불릴 만큼 놀라운 일들을 해냅니다. 첫째, 마늘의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을 합니다. 알리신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 웬만한 식중독균이나 바이러스는 명함도 못 내밀게 만드는 강력한 방어막을 칩니다.
우리 조상들이 여름철 음식이 상하기 쉬울 때 마늘을 즐겨 먹었던 데에는 이런 과학적인 지혜가 숨어있던 것이죠. 감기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마늘은 혈관 청소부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알리신은 혈관 속에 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피가 끈적하게 뭉치는 혈전을 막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 예방에 마늘이 최고의 식품으로 꼽히는 이유입니다. 단군 신화에 등장할 만큼 오랜 시간 우리 민족의 건강을 지켜온 마늘, 그 위대한 힘을 이제 냉장고에서 꺼내 제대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무심코 믿어왔던 냉장고가 특정 음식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지난 수십 년간 좋은 음식을 사와서 우리 손으로 그 가치를 망가뜨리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히 이 네 가지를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가 아닙니다. 바로 모든 음식에는 각자에게 맞는 최적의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냉장고는 모든 음식을 위한 만능 호텔이 아니라 차가운 환경이 필요한 음식들만을 위한 특별한 집일 뿐입니다. 각 식재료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보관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식탁의 수준과 가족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자, 오늘 내용 중 어떤 음식이 가장 충격적이셨나요? 나는 평생 이것을 냉장고에 넣어왔는데 하는 여러분의 솔직한 경험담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꼭 필요할 것 같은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건강도 함께 지켜주세요. 앞으로도 정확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부터 냉장고 문을 여실 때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여러분의 100세까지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독일에서 독일 의사 김성일이었습니다.